호법 좋다는 칭찬하고 있는데 왜 호법이 다섯 명이나 있어 이 방에? <laughs> 마, 맞아 이거? 근데 잠수들이 좀 많을 것 같긴 한데. 육십 한 삼 초?
잘못된 대상입니다.
야. 아 진짜. 와, 나 존나 어이없다. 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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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어. 야, 근데 저, 야, 보물상자 까자마자 이렇게 바로 깐다고? 난 이해가 안 되네. 왜? 깔 이유가 전혀 없는 것 같은데. 그냥 그냥 분탕질 맨인가? 분탕맨이신가? 아, 호법이 나 때린다. 아니면 짜치를 하고 있어서
거리가 너무 멉니다.
마음의 여유가 좀 있었나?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사실 이것도 우찐이? 어허, 이건 뭐지 이거? 아니, 뭐 보시다, 봐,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바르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발랐다고 생각도 안 하고요. 그냥 겨우 이겼죠? 아니 왜 이렇게 날 쳤어 이 개같은 년들이. 이게 왜 그러는데? 만만, 만만하나 만만하나 마 말해봐라. 엄청 많, 많구만. 누가 누구나 누가 누가 낮췄지? 일 번, 이 번? 상자는 용기. 그리고 첫판에 디피, 와, 나 씨발 진짜. 첫판에 디피 갖고 시작한 것도 되게 컸어. 잠깐만요. 지금 오, 오는 거 보이시나요? 혹시 저만 보이나요? 이거 녹여야 된다. 나 상자 먹어야 되거든. 오케이. 이게 내가 볼 때는 좀 짜치판 느낌이 나서. 아, 죽었다 나. 음. 음, 갑자기 애드가 풀렸는데요? 뭐죠? 몹이었나요, 이 사람들? 덕분에 애드 풀린 김에 보무 두 마리 잡섰고요. 보무 한 마리 좀 늦게 나오니까 위에 좀 있어봐야겠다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아, 진짜? 수련장에서 수련장에서면, 아니 왜 이래? 나 좀 냅다봐. 오, 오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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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수련장에서면은 디피 안 쓰고 했을 거 아니야.
방금 거리가 너무 멉니다.
아니면 사이 안 좋아서 썼을 수도 있을라나? <laughs> 야, 아무나 개나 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여. 아니란 말이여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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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두 번은 못할 것 같기도 하고 이속 버프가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. 뭔데? 뭐 너 건담이야? 뭐야, 왜 안 죽어? 아, 근데 뭐 서로 디피 없으면 뭐 비슷할 것 같기도 하긴 한데. 근데 내가 확실하게 확실한 거는 저거 그건 안 돼. 절대로. 콜드는 절대 못 내. 콜드는 절대 못 낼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저는 그냥 아, 둘이 같이 친다니까요. 일, 이 번. 아니면 그냥 둘 다 생각 없어서 서로서로도 치나? 개새끼. 끝나고 부검 간다잉. 부검 간다잉. 오우, 큰일 날 뻔했어요. 뭐야? 나 얘 지금 발목 잡으려다가 안 잡았는데 이상하게 날아오길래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. 아, 근데 수호님 피가 다 피가 안 다시는데요? 오케이. 상자 먹으려고 안, 안 까고 있는 건데 얘가 날 치면은 곤란해진다. <laughs> 제발 제발 무지성들아. 사십. 아, 까졌네. 와, 저게 안 죽어? 뿅. 내가 내가 되네. 왜 잘하는 것 같아. 어, 이, 이, 이 호구, 이, 그 뭐야. 이 사람 잘하는 것 같아요. 아, 까비! 노려봤는데.
나쁘지 않은 맵이 태어났는데. 어, 나 피 왜 이래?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아, 씨, 이게 왜 내 넉백이 터져? 음, 나 보물상자 좋은 거 먹었나? 아, 회복. 만족할게, 회복. 음. 아니다. 일 등이 누굴까요? 훈련생 십 번인데, 훈련생 십 번 소원해요. 내가 치다 넘어오긴 했는데 그대로일까?
공격할 수 없습니다. 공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디세요, 손님?
대 공격할 수 없습니다.
손, 손, 넌 일단 들어가시고요. 넌 또 뭐예요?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여기를 지켜야겠다. 여기 들어오면 다 죽여. 내가 죽여. 말했다잉. 뒤에서 태어나면 모르겠는데 여기 오면 죽여 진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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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무적 한 번만, 한 번만. 아, 어. 온다. 검성 온다. 검성 온, 온데이. 검성 온데이. 달랑달랑달랑. 충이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여기서 활빵 한번. 활빵. 활빵. 뒤에 태어나는 거 제가 먹어야 되거든요, 무조건. 이거 왜 안 태어나요? 이거 먹어야 되는데 저. 그러니까. 자, 이 사람 먹는 김에, 아니, 점수문 먹는 김에 이것도 먹어주고. 아, 저 이거 디피 써도 되는 판이거든요? 막판이라 시원하게 그냥. 오, 이 사람도 디피고요. 와, 씨발. 저걸 왜, 왜, 왜 넘어지는데, 니가. 어? 어?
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큰일 날 뻔했네, 씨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아, 제발. 족버그 멈춰. 안 돼. 제발요. 아, 일 등은 지켰을 것 같긴 한데. 야, 나 이거 부검 좀 하자. 어? 난 이해가 안 가. 나는 그 호법이랑 검성이랑 같이 친 거 난 이해 안 가. 일단 수고하셨습니다.